아, 잘 잤다. 오야! 어, 내가 집 이사한다는 게 여긴가? 아, 진짜 공사에서 책 좀 받았는데, 아유, 힘들다, 힘들어. 어, 나 혼자 살아야 된다니. 여긴 냉장고인가? 넵! 아, 먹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 좀 아껴 먹어야 되겠다. 난 거지라서. 자, 일단은, 어, 뭐지? 아, 아니구나. 좀 이따가 밥 먹고 올라가서 씻어야겠다. 어. 아, 시원하다. 어떡하지? 아, 나나나나나. 어, 뭐야? 어? 어? 깜짝아. 이거는 할아버지가 전번에 어렸을 때 뭐지? 용감한 전사였었지? 그러면 할아버지가 왕자였어? 싱싱. 지금 알았던. 아, 지존슨. 아니, 그걸 지금 말하면 어떡하라고. 할아버지가 죽었는데. 아, 할아버지가 없으니까 싶다. 나 티비나 틀어야지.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워터코인어. 오늘은 소개해보는 박진우님입니다. 무비슈 빠도. 아, 재미없어. 아, 아직 배달이 있으니까 뭐. 속에 박혀있어. 여기가 설거지가 좀 많네. 아, 이제 책 읽어야지. 오, 오, 응. 음, 어. 자, 바둑아! 안녕. 엄마야! 안 돼! 뭐, 바둑이 죽였다. 으, 네, 이럴 수. 근데 아버지가 왕자였어. 이제 사냥으로 나갔다 와야겠다. 세이프! 받아봐라! 자이언 에로 빠바. 이선은 단 한 번. 우하하. 아, 네, 오늘은 그 뭐지? 할아버지가 왕자이다 하는 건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네, 바둑이로 없앴으니 이건 이제 자동차입니다. 네. 자, 자, 작업 푸시고. 어, 뭐지? 자, 이제 저의 자동차이라고 해요. 아, 자동차도 좋다. 에이씨, 자동차 등을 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돼! 나이스. 저의 스포츠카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의 책장 스포츠카. 짜란, 빠밤. 자, 여러분, 오늘은 책장 스포츠카. 여러분, 여기다가 그 뭐지? 자리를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양쪽에다가 해놓고, 어, 자기가 원하는 블록을 책장, 책장 스포츠카나 아니면 그 뭐지? 작업대 스포츠카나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앞에 해주시고 안 해주시고 해도 되니까 괜찮은데, 앞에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해주셔도 더 멋있고, 뭐지? 자, 여기 유리를 해주셔야지 더 멋집니다. 자, 오늘은 책장에서, 책장 스포츠카에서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다 한 번으로 끝냅니다. 그러면.